카일 워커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비니시우스는 격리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늘 맨시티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에서 맨시티가 사 대 일로 이겼습니다. 일 차전과 이 차전이 합산 점수도 오 대 일로 맨시티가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진출하게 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홈에서 일 대 일로 비등한 경기를 펼쳤지만 최근에 파죽지세를 보이고 있는 맨시티에게는 어쩔 수 없는 결과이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선수들과 감독의 인터뷰가 크게 화제가 된 가운데 카일 워커 역시 레알 마드리드가 비니시우스를 앞세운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며 토트넘에서 함께 뛰었던 손흥민의 이름을 언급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시티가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홈에서 치른 칠 인 챔피언스 리그 사 강 이 차전 경기에서 사 대 일로 완승을 거둬 연속으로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에 진출하는 데 성공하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십일 일 키르기스탄불에서 인터밀란과 결승전을 치르는 맨체스터 시티는 사상 첫 챔피언스 리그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으며 심지어 이십사 년 전 맨유 이후 잉글랜드 프로팀 역대 두 번째 트래블, 즉 삼관왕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맨시티는 경기 초반부터 경기 끝까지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몰아치는 강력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면서 홈팀의 매서운 승리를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볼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면서 좌우 측면을 계속 파고드는 모습을 보여준 맨시티는 전에도 자주 쓰던 삼 이 사의 일 전술로 나서면서 최전방에 혼란을 줄 뒤선의 그릴리쉬, 귄도안, 데브라이너, 베르나르도 실바를 받쳐주면서 수비형 미드필더로 로드리, 스턴스, 쓰리백에는 아칸지 디아스, 워커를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폴란드의 합류 이후 잠시 밸런스가 무너졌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었던 과르디올라 감독은 현재 후방의 다섯 명이 수비적으로 더 중점을 둔 나머지 선수들이 창의적으로 공격하는 모습으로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맨시티는 전반전부터 중거리 슈팅으로 경기를 이끌었지만 연속적으로 쿠르트와의 슈퍼세이브가 나오면서 간신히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경기를 한쪽으로 기울게 만든 시작은 바로 베르남이었는데 전반 이십삼 분 실바가 빈 공간을 파고들면서 강하게 차넣은 공은 쿠르트와의 예상과는 반대로 가까운 쪽 골대로 날아가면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그 이후 레알 마드리드는 이겨야 하는 이 경기에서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공격을 전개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전반 삼십칠 분 베르나르도 실바는 추가골을 터뜨리면서 순식간에 격차를 두 배로 벌렸습니다. 실바는 귄도안의 슛이 맞고 나온 걸 그대로 머리로 감각적으로 마무리한 후 상대 수비수를 깔끔하게 넘기는 헤딩 슈팅으로 팀의 두 번째 골을 만들었고 불안할 리드의 쐐기골을 꽂아 넣었습니다. 맨시티의 완벽에 가까운 전반전이 끝나고 레알 마드리드는 좀 더 적극적으로 비니시우스의 움직임을 활용한 역습을 시도했지만 그때마다 마주해야 했던 것은 다름 아닌 카일 워커였습니다.
카일 워커는 만 삼십삼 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게 비니시우스의 질주를 막아세우면서 세계 최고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어린 선수에게 한 수 가르쳐 주었습니다. 후반 삼십일 분에는 레알 마드리드가 세 번째 골을 터뜨리기도 했으며 폴란드 대신 출전한 알바레즈 역시 후반 추가 시간에 네 번째 골까지 넣어 분위기는 완전히 맨시티의 축제가 되었습니다. 작년 대회 우승자인 레알 마드리드가 참패를 당한 이 경기에 대해 비비씨는 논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크리스 사투는 충격적입니다. 맨시티는 환상적인 조직력과 컨트롤을 보여주었습니다. 맨시티는 준결승 두 경기를 통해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너무 잘 싸웠습니다. 충분히 결승에 갈 자격이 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과 맨시티는 첫 챔스 우승을 원합니다. 만약 그들이 결승전에서도 이처럼 경기를 한다면 우승할 것입니다. 이제 한 경기 남았다고 평가하며 맨시티의 챔피언스리그 첫 우승이 멀지 않았다고 평했습니다. 통계 사이트 오서티의 이수는 십팔 일 우승 가능성을 업데이트하며 맨시티의 우승 확률을 칠십사 퍼센트로, 인터밀란을 이십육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회장 레알 마드리드 안첼로티 감독은 오늘 경기를 통해 우리는 배워야 한다. 다음 시즌을 생각해봐야 한다. 바래야 한다. 지난해 우리는 맨시티를 깨뜨릴 수 있었고 결승에 갔다. 이번엔 맨시티의 차례가 됐다. 면서 맨시티가 더 좋은 플레이를 했다. 결승에 갈 자격이 충분히 된다. 그들은 우리를 시작부터 압박했고 정말 우리를 어렵게 만들었다고 담담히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전설이자 현 부사장인 부트라게뇨 역시 맨시티가 우리보다 잘했다. 결승에 갈 자격이 있다. 나는 우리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다. 힘든 밤이지만 그들은 모든 걸 했다고 평가하며 실패를 인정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승리를 거머쥔 과르디올라는 작년에 레알 마드리드에게 패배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당시의 고통이 이번 경기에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 고 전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승장 맨시티 과르디올라 감독은 비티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홈에서 팬들과 믿기 어려울 정도로 편안한 분위기에서 임했다. 지난해 레알 마드리드에 져 매우 고통스러웠다. 그 아팠던 고통을 오늘 날려버렸다. 사람들은 우리 선수들이 부족했다고 말했지만 우리는 일 년 동안 얼마나 특별한 선수들인지 보여주었다. 우리는 결승 진출에 축하를 해야 할 시간이지만 불행히도 그렇게 못한다. 주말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위해 싸워야 한다. 내일 다시 우리 선수들과 준비할 것이라며 침착하게 남은 시즌의 마무리를 위해 준비하겠다는 발언을 전했습니다. 다만 과르디올라는 오늘 경기에서 두 골을 꽂아 넣은 베르나르도 실바야 돼. 굉장하다고 평하면서 인생에서 본 최고의 선수 중 하나 라는 극찬을 남겼습니다. 한편 베르나르도 실바 역시 맨시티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인터뷰를 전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날 경기 Man of the Match로 선정된 베르나르도 실바는 마드리드 원정에서 나의 경기력은 기대 이하였다.
이를 만회하고 싶었다. 일 차전을 마쳤을 때 라고 말했습니다. 전 선수는 기분이 정말 좋지 않았다 며 경기력이 아쉬웠던 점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원래 제공권이 좋은 선수 라며 몸은 작지만 머리를 쓸 줄 안다 고 자신감을 어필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기록한 두 번째 골을 헤딩으로 결승점에 넣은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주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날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인 카일 워커가 비니시우스를 막을 수 있었던 이유를 밝혔습니다. 워커는 지난 십 일 레알 마드리드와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일 차전에서 상대 에이스인 비니시우스 주니어를 수비하면서 빠른 스피드를 펼쳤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비니시우스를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워커는 일부 선수들은 나이가 들면서 느려지지만 나는 느려지는 것 같지 않다 며 여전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워커는 과거 토트넘에서 뛸 때 손흥민과 같은 발 빠른 선수들을 상대하며 훈련할 때 정말 괴로웠던 기억이 있다고 하면서 비니시우스와 같은 빠른 선수들과 경기하는 것이 자신에게 큰 자신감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경쟁하는 법을 이미 알고 있다 며 자신감을 드러냈던 손흥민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데일리 메일은 레알 마드리드가 다음 시즌 손흥민을 영입하는 것을 고민해봐야 하지 않겠냐 고까지 이야기한다는데요. 어린 비니시우스가 더 발전하기 위해 경험 있는 선수가 필요할 것이라는 조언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다만 몇몇 팬들은 손흥민이 레알 마드리드의 유니폼을 입으면 정말 어울릴 것 같기는 하다. 비니시우스가 손흥민의 장점을 배우면서 침투할 수 있다면 정말 소름이 돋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따지고 보면 과르디올라를 무너뜨리는 데 능한 선수가 바로 손흥민이라는 점에서 손흥민의 영입은 나쁘지 않은 아이디어다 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손흥민의 레알행 아이디어를 반겼는데요. 이제 맨시티와 인터밀란이 결승전에서 맞붙는 상황에 일부 팬들은 어쩌면 인터밀란이 우승할 수도 있다 며 만주키치부터 모드리치까지 이어진 크로아티아 토템설이 보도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영국 스포츠 바이블은 팬들은 인터밀란이 크로아티아 선수를 보유했기 때문에 우위를 점한다 고 말한다며 이천십삼 년 마리오 만주키치 이후 매년 크로아티아 선수들이 빅이어를 들어올렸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만화 같은 기록이 과연 이번 시즌에도 지속될 수 있을지는 역시 미지수입니다. 과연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팀이 누구인지 지켜보면서 손흥민 역시 다음 시즌에는 챔피언스리그에 뛸 수 있는 팀으로 이적하길 진심으로 응원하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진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